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십사 장 이십사 절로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그들이 다 수풀에 들어간 즉 땅에 꿀이 있더라. 백성이 수풀로 들어갈 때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었으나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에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에 꿀을 찍고 그의 손을 돌려 입에 대매 눈이 밝아졌더라. 그때 백성 중 한 사람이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부친이 백성에게 맹세하여 엄히 말씀하시기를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백성이 피곤하였나이다 하니 요나단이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보라, 내가 이 꿀 조금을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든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임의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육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겠느냐. 그날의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째 먹었더니 무리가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백성이 고기를 피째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이제 큰 돌을 내게로 굴려오라 하고 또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그들에게 이르기를 사람은 각기 소와 양을 이리로 끌어다가 여기서 잡아먹되 피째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지 말라 하라 하매 그 밤에 모든 백성이 각각 자기의 소를 끌어다가 거기서 잡으니라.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아멘. 이날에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했다라고 본문 맨 앞이 말씀을 합니다. 이 날이 무슨 날인가 하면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치열한 전투가 벌어진 날입니다. 전쟁. 오합지졸 모아 육백 명이 병거의 숫자만, 전차만 삼만, 기병대가 육천, 그 다음에 병졸들은 바다의 해변가에 모래같이 많은 그들과 싸움을 벌일 때 도망 안 가고 싸움을 했다면 안 피곤할 재주 있겠어요? 요새 전쟁 같으면 안 피곤할 수 있어요. 그냥 여기서 천 킬로도 넘는 곳으로 하면 미사일 날아가는 이런 전쟁이 아니고 그때 몸으로 때우는 전쟁입니다. 얼마나 피곤했겠어요. 그것도 훈련이 잘 되면은 두세 발 앞으로 뛰고 옆으로 빠지고 이럴 수 있는 걸 혼자 급해가지고 한 번에 몇 걸음 갈 걸 몇 번씩 돌아가면서 하는 그런 막 정신없는 전쟁을 벌이고 있을 때 안 피곤할 재주가 없는데, 오늘 본문은 거기에 대해서 말을 피곤의 이유를 말합니다. 이는 그랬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한 이유는 이 소리입니다. 피곤한 이유는 전쟁이 심했으니까 뭐 이러지 않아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를 시켜가지고 경계해서, 맹세시켜 경계하여서 오늘 이 저녁 될 때까지 내가 이 원수 이걸 다, 예? 전멸, 이, 그들을 패배시키게 될 때까지 아무도 음식 먹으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이 참 미스테리입니다. 제가 성경 다 뒤지고 인간의 역사, 전쟁 역사를 잘은 몰라도 아는 대로 전쟁에 금식한 전쟁은 여기 처음이에요. 이 아이디어가 어디서 왔을까요? 저는 아주 궁금해요. 본 것도 없는데. 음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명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안 먹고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금식, 금식, 음식을 안 먹는다라고 하는 거는 생명을 걸었다 이 뜻이거든요. 근데 전쟁을 하기 위해서 생명을 걸고 나온 이들이 힘이 있어야 전쟁을 할 텐데 음식을 끊게 했다라고 하는 이거는 찾아야 돼요. 왜 그랬나? 제가 혼자 생각해 봤어요. 배가 고파가지고 승질이 나서 적군에게 더욱 돌진하게 하려고 그러나? 그런 말이 있어요. 회의하기 전에 밥을 너무 먹이면 배를 두드리면서 회의가 안 될 것 같으니 배고프게 하면은 그 공격적이 된대요. 근데 그냥 공격은 차마 못하더라도 빨리 회의를 끝내서 밥 먹으러 가야지 이렇게 하도록 만들려고 했더니 싸움이 벌어져 가지고 회의가 더 길어졌대요. 그 순간 기합 준 것도 아닙니다. 뭘 잘못했어. 사울 왕이 경계를 시킬 때 너희는 먹으면 안 돼. 그리고 자기가 뒷방에서 먹었을 리는 없어요. 자기도 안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맹세시킨 거죠. 오늘 저녁까지 음식물을, 음식을 먹지 않기로 우리가 맹세하나이다. 만약 이것을 어길, 어기는 자는 저주를 받아 마땅합니다. 이렇게 시켰다는 거죠. 혼자 해도 되는데 왜 시켰을까? 뭐 시키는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래요. 왕이 왕이 우리는 한 몸이 돼서 공동의 목표를 향해 달려갈 때 우리 한 길로 간다. 이런 면에서 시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됩니다. 신앙은 일 대일이지만 여기에서는 이 상황상 그가 전체를 명령시킨 거는 이해될 수 있어요. 그래 거기서 찾아보면 답이 하나 나오긴 하죠. 다 아는 얘기지만은 저주는 하나님이 줍니다. 그러니까 내가 벌 주겠어. 너희 안 하면 음식 먹는 자는 가만 안 둔다. 군법에 회부시킨다. 뭐 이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금식 결정을 한 거죠. 전쟁을 하러 나가는데 하나님 앞에 금식을 시켰을 때 이 전쟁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계시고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 전쟁에 이기고 지는 것은 하나님 손에, 사람의 생명은 살고 죽는 건 하나님 손에, 만사의 때가 있고 모든 일을 이룰 때가 있는데 그 때를 쥔 분이 하나님이셔. 이게 우리의 신앙입니다. 이 신앙을 가지고 전쟁터 앞에서 결단을 해서 금식 전쟁, 금식 기도가 아니고 금식 전쟁을 한 이유는 하나님 앞에서 결단한 거죠. 이유는 왠지 여러분들 얘기하실 만하죠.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몰랐어요? 척 볼 때 몰랐어요? 하나님한테 우리 정성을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가리켜 서원 기도가 아니고 서원 전쟁이죠. 서원 전투.
하나님이 우리를 예쁘게만 보면 된다 이거죠. 이게, 이게 우리의 아까 믿음 얘기했습니다. 믿음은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 이걸 믿는다고 하면 이 믿음 가진 자가 일 앞에 섰을 때 방법은 딱 하나래요. 노력하는 것은 하나님만 우리를 기뻐하면 된다. 이 마음 가지고 한 것이 금식 선포를 한 거죠. 이거는 상식이라고 보시고 우리가 요, 요 말 그대로 나온 데를 보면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두 명이 정탐꾼이 돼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나왔을 때 십 대 이로 갈라졌을 때 그 땅의 사람들은 얼마나 큰지 우리가 그들 앞에 대니 메뚜기 같은데 우리 눈에 그들에 비해서 메뚜기 같으면 그들 눈에도 우리가 메뚜기 같이 보일 거다. 이제 우리는 우리 칼에 망할 것이고 우리의 처자들은 사로잡히게 될 거야. 열 명이 얘기할 때 두 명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일어나가지고서 했던 소리가 딱 요 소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리니 하나님만 거역하지 말자. 이겁니다. 이건 신앙의 에이비씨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앙인이 어떤 일 앞에 전쟁 같은 일뿐 아니고 사소한 일에서도 하나님의 신앙을 가지고 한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제일 좋은 것은 뭐라고 생각하실까? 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기쁘게 하려고 하는 그 행동으로 살아가는 것, 이게 신앙인의 삶입니다. 동의하시죠? 신앙과 신앙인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백성이 들어가 봤더니 꿀이 흐르더래요. 꿀. 꿀이 흐르면 벌이 있겠죠. 벌, 어젯밤에 벌 쏘였어요. 저녁 때. 아이고, 아무데나 있어요, 벌은. 아유, 그러니. 그래, 벌이, 아, 꿀이, 꿀이 있는데 안 먹었대요. 맹세했으니까. 한 몸이 됐습니다. 근데 요나단은 들어가가지고 꿀을 먹은 거예요. 꿀을 딱 지팡이로 쪄서 벌집에다 쑤셔서 이렇게 쏘일까 봐 그랬던 거예요. 그랬더니 찍어서 좀 먹었는데 눈이 밝았대요. 눈이 밝았다는 표현 알아듣, 해본, 해본 경험이 있는 분 한번 고개 끄덕여 보세요. 오, 제가 이렇게 점검을 했더니 전 그런 건 없어요. 평생 그냥 그걸 했더니 눈이 밝아지더라. 그건 없어요. 근데 그런 말은 많이 들었어요. 아주 가까이서 많이 들었어요.
힘이 넘쳤다는 얘기죠. 눈이 밝아졌다는 거예요. 전쟁도 잘했겠죠. 그러니까 새 힘 얻어가지고 전투에서 많은 적을 물리쳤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사람, 그 백성 중에 하나가 얘기를 해요. 우리가 이 아버지께서 우리를 맹세시켜 가지고서 그 먹지 못하게 한 바람에 우리가 피곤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요나단은 오늘 말씀에서 금식 전쟁, 금식 선포할 때 그 길을 함께 가지 않은 사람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투 앞에서 온 민족이 이 길을 갈 때 그는 딴 길을 갔다, 밖에 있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주 당연한 얘기지만 표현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드려요. 요나단은 이 신앙 공동체가 신앙으로 결단 내릴 때에 거기에 속하지 않은 바깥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나단은 바깥 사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금. 그랬더니 딱 나온 얘기가 아버지가, 내 아버지가 이 땅을 곤란하게 했다. 저는 이 땅을 곤란하게 했다라는 말의 땅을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걸로 잡았어요. 하나님께 예쁘게 보이려고 애를 쓰며 먹, 먹지 않으면 죽는, 그 사람이 사는 데는 없어서는 안 되는 음식물을 끊고 에너지는 엄청 쓰는 전투를 하는 그 결단을 내린 그걸 바깥에서 보니까 땅을 혼란, 곤란스럽게 했대요. 땅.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쉽게 알아듣게 얘기 드리면 아버지가 상황을 어렵게 만들었네, 이 소리입니다. 쉽게 얘기를 하면. 그죠? 근데 다른 나라 성경을 봐도 다 땅이에요. 그러니까 땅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오케이, 그래서 잘 됐어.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했는데 제 해석 뭐 너무 믿진 마세요. 이, 이, 이 땅에 대한. 내가 요만큼을 먹어봤는데 이렇게 눈이 밝아졌는데 백성들이 전쟁에서 이겨가지고서 얻은 물건들에서 먹을 거 있으면 막 먹어가며 전쟁을 했으면 얼마나 우리 블레셋 사람 때려잡는 살육이 더 크지 않았겠어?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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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요나단의 태도는 경험입니다. 먹으니 힘 생기더라. 먹으니 전쟁의 효율성이 늘더라. 그렇다니 백성들도 다 그렇게 먹었다면 이 전쟁이 지금, 지금 때려잡은 것보다 훨씬 더 크지 않겠어? 이 소리죠. 이, 이 논리 동의하세요? 제가 아주 삼 단 논법이라는 쉬운 걸로 얘기를 해요. 사람은 다 죽는다.
공성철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공성철도 죽는다. 뭐 이런. 그러니까 이렇게 한 걸 보니 다른 사람도 꿀 떠 먹으면 더 이렇게 했다면 음식 많이 먹으면서 할 때 눈이 밝고 힘이 넘쳐가지고서 때려잡을 때 하나 할 때 둘, 일 미터 뛸 걸 이, 삼 미터씩 뛰는 그런 일 하지 않았겠어? 딱 논리적 전개죠. 동의해요? 동의합니까? 오늘 이렇게 되고 내일도 그런 거 보니까 모레도 그러리라. 동의해요? 이걸 가리켜서 뭐 그냥 잘하는 표현, 가설. 아직 안 일어난 겁니다. 오늘 요, 요, 저 요나단의 표현을 보면 딱 문법이 나와요. 문법이 아주, 아주 기본 가정법이라는. 먹었었더라면 더 전쟁 잘했었을 텐데 이, 이거죠 지금. 근데 이거는 가설이라고 그래요. 어떻게 또 더 못했을 수도 있지 뭐. 안 그래요? 이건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는데 이렇게 했어요. 이 요나단의 이 태도를 제가 그냥 아까 땅하고 연결하려고 그래요. 하늘 모를 때 땅의 논리로 가면 땅이 보여서 아니 땅을 피곤하게 만들었네 라고 땅을 보는 사람은 하늘의 하나님 앞에 잘 보이려고 애쓰는 그 모습을 이해 못한다는 얘기죠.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금식을 했어요. 아니 금식은 나중에 하든지 아니면 그보다 먼저 하고 나서 전투 벌어졌을 땐 하지 말지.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했던 이것을 이 땅의 눈으로 볼 때에는 이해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렇게 내려봤어요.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받아들여 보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은 내 경험을 따라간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은 효율성을 따라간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내 정성을 보이려고 애쓴다라고 하는 것은 열매를 더 많이 맺는 거라든지 일을 이루는 것이 아니고 그냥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건 같은 것이 아니라는 거죠. 제, 제일 먼저 여기서 결론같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신앙은 평가하지 마세요. 그건 알 수 없어요. 하나님과 자기 사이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견딜 수가 없는 거지. 은혜를 쭉 많이 받고 막 내가 무엇을 하면 좋을까? 나는 한 번도 이름 들어보지 않은 나라 가볼 테야. 그래 한국 온 게 우리 선교사들이. 십구 세기 말에.
그런 멍청한 게 있냐. 그래도 가는 곳은 알아야지. 사전 답사라도 해야지. 그런데 말고 아무도 아직 발걸음이 가, 닿지 않은 그곳에 나는 갈 테야. 이러, 이게 너무 먼 얘기입니까? 우리도 지금까지 그렇게 오지 않았어요? 그냥 마음이 뜨거워지면 확 반지 빼서 그냥 헌금통에다 집어넣고. 우리들 그렇게, 그렇게 신앙생활 했습니다. 아니 반지는 왜 빼? 그건 우리의 기념이 담겨 있는 거네. 그건 놔두고 뭐 그걸 사는 돈을 넣든지. 아니 돈이 안 보여서 그러면 뭐예요 그거? 작정 헌금이라는 것도 있지. 그거 왜 빼? 뭐 다양한 이유를 달 수 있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할 땐 이런 논리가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걸 요나단의 태도와 사울의 대, 대립되는 모습은 우리에게 아주 극명하게 잘 보여줍니다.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어요. 어떤 목사님이 교회를, 교회가 가끔 문이 열려 있으니까 들어와서 보니까 어떤 사람이 있더래요. 그런데 앞에서 막 재주를 얹고 있더래요. 혼자서. 아무도 없는데 예배드리는 시간도 아닌데. 그래서 너무 황당해서 물었대요. 그걸 뭐냐? 뭐, 당신 누군데 뭐 하는 거냐? 그랬더니 자기가 하나님을 만났대요. 이 기쁨이 얼마나 좋은지 내가 뭘 해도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겠는데 어, 아무것도 주머니에 가질 거, 가진 건 없고 자기가 그 서커스 단원이래요. 내가 가진 재주는 이것밖에 없다. 하나님께 하더래요. 하나님께 재주 부리고 있은 거예요. 신앙은 이렇게 황당한 겁니다. 근데 마음이 동하는 거, 이거는 하나님의 깨우치심이라는 생각으로 부인하지 마시고, 아, 좀 많이 많은 사람들이 동의할 만한 길인가 따지지 마시고, 내 이전의 경험을 다 뒤져도 이런 것은 없어 이러지 마시고, 나만이 가는 길을 가도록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 또 부르고 계시는 건 아닌가 하는 마음에 동의하신다면 거기에 대해서 가타부타 할 수 있는 존재는 이 땅에, 땅에는 있는지 몰라 하늘에는 없다라고 하는 걸 기억하시면서 그 길 잘 달려가는 우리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여기 사울이 제사를 드렸대요. 제사. 근데 처음 드린 제사래요. 저는 이거를 성경에 설명도 나오지 않지만 제가 결론 내렸어요. 감사의 제사다. 그날에 백성들이 막 음식을 먹더래요. 잡아다가 저녁이 된 거죠. 전투가 끝난 거지. 흡족한 모습이 보입니까? 사울의 모습에서 막 피째 먹었어. 그런 놈을 가만둬 막 이러질 않고 아유 범죄하지 못하게 하고 저 이리 와서 돌. 그러니까 맨 땅에서는 안 했나 봐요. 피째 먹는다라고 하는 것도 생으로 생고기 먹었다는 것이 아니고 피가 다 떨어지기도 전에 얼른 해서 먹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돌을 갖고 와서 돌 위에서 잡아서 먹게끔 하면서 하나님 앞에 사울이 최초로 자기의 삶의 최초로 제사를 드렸대요. 이건 감사의 제사라고.
하나님께 어찌하면 기뻐하는 모습으로 내가 드릴 수 있는 걸 찾을까 하는 마음으로 했다면 그것은 하나님과 그는, 그만 압니다. 받은 자는 알고 받으신 분도 압니다. 이 둘의 관계, 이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신앙은 똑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계시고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 있어. 이 마음을 가지고 부딪히는 일들 앞에 우리가 제일 힘쓸 것은 뭔가, 하나님은 여기서 뭘 원하실까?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면 내 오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건 뭘까? 이게 신앙이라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삶을 잘 정리하는 우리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사무엘상, 우리 상 하잖아요. 사무엘상. 사무엘이 뭐 했어요? 사무엘, 이 주인공 사무엘이 아기 못 낳아서 난 애써서 난 거 아니에요. 줄일라니까 말이 막 엄마 한나가 막 하나님한테 떼를 써가지고서 난 나 그 서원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때 주시면 하나님께 도로 드릴게요. 이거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 그 마음이 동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사무엘 보내고 다섯 명 낳았대요. 이건 받은 자만이 아는 과정과 논리입니다. 이 땅에 우리들이 가는 길이 맞는가 안 맞는가 두리번거려도 그거 가르쳐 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기의 조그만 경험을 들이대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과학을 들이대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효율성을 얘기를 하고 집단적인 어떤 경험의 누적을 가지고 얘기할지 몰라도 거기에 정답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이 길이 옳고 그른가를 아시고 나도 모르는 내 마음 저 속까지 아신다라고 하는 그 하나 가지고 내가 보일 수 있는 정성 보이려고 애쓰는 그의 삶을 하나님은 먼저 앞서서 여호와 이레로 예배하시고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면서 생각할 수 없는 모두 쓰러지고 자빠지는 곳에 연약하고 연약한 자들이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것을 믿고 누리고 사는 것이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시면서 범사에 아무도 모르는 하나님 뭘 기뻐하실까? 거기에 그냥 나만이 가는 길 끝까지 잘 달려가다가 주님 만나서 후회 없는 삶을 살게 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복된 우리의 앞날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래서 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공동체 주시고 예배 주시고 때를 따라 말씀으로 찬송으로 기도로 깨우쳐 주시며 잘 달려왔구나, 더욱 이 길 가야지 하는 어디서도 얻고 결단 못하는 귀한 시간들을 갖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이 우리의 속에서 역사하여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생명의 말씀, 살아있는 칼 같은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후회함 없는 신앙의 길, 좌로나 우로나 휘둘리지 말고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끝까지 잘 달려가는 우리 되기를 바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고 아멘 받았사오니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